네 문을 열고 불이 네 백향목을 사르게 하라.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백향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의 곡하는 소리가 나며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나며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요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니 참으로 가련한 양들이라. 내가 막대기 둘을 취하여 하나는 은총이라 하며 하나는 연합이라 하고 양떼를 먹일세.
한 달 동안에 내가 그 세 목자를 제거하였으니 이는 내 마음에 그들을 싫어하였고 그들의 마음에도 나를 미워하였음이라.
내가 이르되 내가 너희를 먹이지 아니하리라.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는 대로 두리라 하고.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당일에 곧 폐하매 내 말을 지키던 가련한 양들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이었던 줄 안지라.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삼십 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의 기구들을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굽을 찢을지라.
같이 봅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스가랴 십 장 말씀은 백성을 그릇된 길로 이끈 목자들에게 진노하시면서 하나님의 백성을 영광스럽게 회복시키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십일 장은 다시 무서운 심판에 관한 말씀인데 스가랴서에서 가장 이해하기 힘든 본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난해한 본문을 이 새벽 시간에 세세하게 설명하는 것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된 내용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일 장은 목자, 다시 말하면 지도자를 주제로 하는 내용입니다. 먼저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은 십일 장의 서론격으로 목자들의 통곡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 보면 세 곳의 지명이 나옵니다. 일 절에 레바논이 나오고 이 절에 바산, 삼 절 하반절에 요단이 나옵니다. 레바논은 백향목으로 유명하고 바산은 상수리 나무로, 그리고 요단은 울창한 숲에 사는 사자로 유명한 지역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에서 백향목과 상수리 나무 그리고 어린 사자는 모두 지도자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 모두 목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목자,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여서 이들이 울부짖고 애곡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도자들에 대한 심판은 백성 전체를 쓰러뜨리면서 펼쳐집니다. 레바논에서는 다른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집니다. 바산은 무성한 숲이 엎드러집니다. 그리고 요단은 요단의 자랑거리인 요단 강변에 울창한 숲이 쓰러집니다. 이렇게 다른 나무들이 다 쓰러지고 숲이 무너져 버리면 당연히 으뜸으로 여겨지는 백향목도 상수리 나무도 숲에 거하는 사자도 살 수가 없습니다. 같이 죽어버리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은 그릇된 지도자들에게 이끌려 그릇 행하는 백성들을 심판하시면서 지도자에 대한 심판을 집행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백성이 몰락해 버리는데 어떻게 지도자만 혼자 살 수가 있겠습니까? 백성이 망하면 결국 지도자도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백성이 있어야 지도자도 있고 양이 있어야 목자도 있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목자가 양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해친다면 그 목자는 지극히 어리석은 목자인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실상 자기도 죽는 결론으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은 지도자가 악하면 백성이 곤고해지고 그 지도자를 따라 악을 행하는 백성이 심판을 받는다는 것, 그리고 그 지도자 역시 몰락하며 통곡하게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사 절로 십칠 절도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서 하나님은 스가랴 선지자로 하여금 실제로 양을 치는 목자의 활동을 하라고 하십니다. 흔히 이런 것을 가리켜 상징적 행동이라고 합니다. 선지자가 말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행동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목자가 되는 그런 상징적인 행동을 하라고 명하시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은 잡혀 죽을 양떼, 곧 도살당할 운명에 처한 양떼를 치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책임자격의 목자, 다시 말하면 수석 목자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직책으로 고용이 되어서 양떼를 치게 됩니다. 이때 양떼를 치는 막대기도 두 개 마련하고 그 막대기의 이름을 각각 은총, 연합이라고 짓고서 양을 치며 먹입니다. 하지만 양을 치는 일이 만만치 않습니다. 수석 목자라고 할 수 있는 스가랴 밑에 있는 목자들이 전혀 목자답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해고시키기도 합니다. 한 달 사이에 세 명이나 해고시킬 정도로 목자들의 상태가 심각합니다. 그럼에도 워낙 상황이 심각해서 이 양떼들을 제대로 칠 수 있는 여건이 되지를 못합니다. 문제 있는 목자들을 해고시켰지만 그럼에도 양치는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는 겁니다. 결국 스가랴는 은총이라고 불렀던 막대기를 꺾어버리고 양떼 치는 일을 그만두고 이 양들이 죽을 길로 가도록 내버려둡니다. 그리고서 자기를 고용한 자들에게 가서 양떼의 목자로 수고한 값을 주고 싶으면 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스가랴를 고용한 자들은 은 삼십을 스가랴에게 줍니다. 은 삼십은 수석 목자가 수고한 삭수로는 너무나도 초라한 액수입니다. 이것은 사람들이 스가랴를 철저히 무시했음을 보여줍니다. 스가랴는 이 은 삼십을 받고서 여호와의 전에 가 토기장이에게 던져버립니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연합이라고 불렀던 막대기도 꺾어버립니다. 결국 스가랴는 은총의 막대기도 꺾어버리고 연합의 막대기도 꺾어버린 겁니다. 이 두 막대기를 꺾어버린 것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지는 은총이 사라져서 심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 되기보다는 분열과 싸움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 일종의 심판이 그런 식으로 내려지는 겁니다.
그러면 양떼만 이렇게 심판을 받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십오 절로 십칠 절에 보면 양들을 돌보지 않은 어리석은 목자들, 악한 목자들 역시 무서운 심판받음을 말씀합니다. 목자는 분명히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러나 어리석고 악한 목자가 되면 하나님이 그 직책을 뺏으시고 또한 무섭게 치십니다. 십칠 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이 목자가 악한 목자로 판명이 된다면 다시는 목자 일을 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서 무섭게 심판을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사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간단히 설명을 드렸는데 이 말씀의 핵심은 두 목자의 이야기입니다. 스가랴로 대표되는 한 목자는 양을 살리려는 목자, 선한 목자입니다. 선한 목자는 마음에 안타까움을 느끼면서 잡혀 죽게 될 양들을 어떻게든 살리려고 합니다. 한편 다른 목자는 악한 목자입니다. 악한 목자는 양들을 돌보지 않습니다. 그들의 관심은 양을 키우고 양을 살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철저하게 양들을 잡아먹는 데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양들을 팔아버리려고만 하고 양들의 고기와 뼈는 물론이요, 심지어 그 발굽까지 찢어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여기서 언급하는 악한 목자는 이스라엘의 악한 정치 지도자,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진정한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하나님은 이 지도자들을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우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진정한 목자이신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고 악한 목자로 살았습니다. 백성을 착취하고 백성을 그릇된 길로 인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릇된 몇몇 목자들, 악한 목자들 몇몇을 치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남은 목자들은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악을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심판받을 길로, 죽을 길로 이끌어갔습니다. 그로 인해 결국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향한 은총을 거두시고 심판을 내리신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스가랴가 상징적으로 나타내고 있는 선한 목자는 본질상 여호와 하나님이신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이 악한 목자들을 심판하고 양들도 심판하는 것으로 말씀이 마무리됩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은총과 연합의 막대기를 꺾어버리시고 양들을 심판하셨지만 이제 때가 되면 여호와께서 선한 목자가 되어 직접 이 땅에 임하실 겁니다.
신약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로 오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 일이 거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심으로 그 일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훌륭한 목자라 하더라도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목자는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곤고한 양들, 심판받을 양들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던지십니다. 은 삼십에 팔려 체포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사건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 죽음을 통해 부러지고 꺾어져 버렸던 은총과 연합이 다시 회복이 되는 겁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은총이 주어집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사이에 연합도 이루어집니다. 새로운 회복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와 동시에 악한 지도자들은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실제 예수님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무서운 심판을 받았고 종교 지도자들의 거점이었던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 역시 완전히 무너지고 파괴되고 말았던 겁니다. 악한 목자들에 대한 심판으로 그런 일이 역사 가운데 벌어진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스가랴 십일 장 말씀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의미가 완성된다 하겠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분을 의지하며 그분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아울러 회복된 양들의 공동체인 교회 안에도 진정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지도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목자들의 대장, 목자장이신 예수님께서 세우신 하위 목자들이 바로 교회 안에 세워진 지도자들인 겁니다. 이 하위 목자들은 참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근신하면서 지도자의 사명을 잘 감당해 가야 합니다. 성경에서 거듭 경고하며 심판을 선언했던 악한 목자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악한 목자가 되어서 교회 안의 양들에게 관심을 두지 않고 자기 이익이나 추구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양떼를 팔아넘기고 양떼를 죽이면서까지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런 자들은 오늘 본문의 악한 목자들과 같은 자들이요, 예수님 당시에 악한 종교 지도자들과 똑같은 자들입니다. 그들에게는 무서운 화가 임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로 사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는 교회의 지도자, 교회의 목자들이 가져야 될 태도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약 성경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부터 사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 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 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신약교회 지도자들은 진정한 목자들 대장, 목자장이 세우신 하위 목자들입니다. 그들은 이 베드로전서 오 장 이 절로 사 절에서 주고 있는 이 지침을 마음 깊이 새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선한 목자, 궁극적인 대장 목자이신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잘 따라야 합니다. 더불어 교회의 지도자, 예수님이 세운 목자로 세워진 사람들, 교회의 목사, 장로와 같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본받아서 참으로 희생적인 선한 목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득을 위하여, 돈을 위하여 목회하는 것이 아니라, 돈을 위해 교회를 지도하려는 것이 아니라 참으로 교회 자체를 위하여, 그리고 양떼를 위하여 목회하고 지도하는 그런 지도자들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필요하면 자기의 온 삶을 바쳐서라도 교회를 섬기고 양들을 세우고자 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저주받는 길로 그 목자들이 가지 아니하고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길로 갈 수가 있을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든 성도들은 진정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잘 따라가시기를 바라고, 더불어 교회 지도자들이 예수님 닮는 선한 목자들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해 줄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죽임당할 양떼를 위하여 이 땅에 사람으로 직접 오셔서 선한 목자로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시고 회복의 길로 이끌어주신 것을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선한 목자로 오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잘 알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믿고 선한 목자로 믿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더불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 안의 목자들, 지도자들이 바로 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혼탁하고 어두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부패하고 악한 지도자들이 곳곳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선한 목자들이 교회 교회마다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 교회 지도자들이 참으로 선한 목자, 예수님 닮는 목자가 되어서 교회 양떼들을 잘 인도해 가게 하시고 그들을 기쁨으로 섬겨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회의 지도자들이 바로 서게 하셔서 예수님 닮는 선한 목자의 길로 나아가 영광의 면류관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의 지도자들도 그릇된 길, 심판받을 길, 저주받을 길로 결코 가지 아니하게 하시고 예수님 본받는, 예수님 뒤따르는 길로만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 시간 기도하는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겸손히 엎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도우심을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의 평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